예, 반갑습니다. 지금 이 사랑과 행복의 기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행복의 기초. 지금 내가 이 이야기를 하는 데가 참 답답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내가 환갑이 넘은 나이에 왜 이 사랑과 행복의 기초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해야 되는지 내 참 답답하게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아무도 얘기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하나같이 수많은 이권과 수많은 카르텔들이 얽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하면 손해보지 않을까? 내가 이 얘기를 하면 누가 소송이 들어오지 않을까? 내가 이 이야기를 하면 누가 나한테 돈 달라고 하지 않을까? 모두 이런 생각 때문에 아무도 이 이야기를 거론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은 침대 문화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집집마다 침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침대 이거 뭐지요? 이 침대가 왜 있어야 되지요? 여러분, 도대체 우리나라에 침대가 왜 필요한가요? 왜 아무도 이런 문제를 얘기해 주지 않나요? 여러분, 침대가 얼마나 나쁜지 아십니까? 침대는 우리나라가 하등이 써야 될 이유가 없는 것이 바로 이 침대입니다. 그러면 침대란 무엇인가? 이 침대는 지면과 떨어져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문화가 아닙니다. 침대는 평상이 변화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 침대가 만들어졌을까요? 그것은 침대는 땅에서 떨어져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즉 땅에서 최소한 30cm에서 더 높게 만들어 놓은 것을 말합니다.
왜 이렇게 침대가 널따란 평상이 되어 가지고 그 위에서 잠을 자야 될까요? 이 침대 문화는 아주 오래된 이 동양과 서양에서 있었던 문화입니다. 왜냐하면 땅바닥에다가 잠을 자면은 땅바닥에 온갖 것들이 돌아다닙니다. 뱀도 돌아다니고 곤충도 돌아다니고 오만 것이 돌아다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이 수면 방해에 대응하기 위해서 사람이 땅에서 어느 정도 30cm에서 뭐 높게는 많이 떨어진 거는 몇 메다도 떨어집니다. 이렇게 넓다랗게 사각형으로 가로 세로 얼마 해가지고 땅에서 뛰어가지고 잠을 자게 된 것입니다. 이게 침대 문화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문화는 어떤가? 우리나라의 문화는 온돌 문화입니다. 온돌 문화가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세계 최고의 숙면 문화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온돌과 침대를 동시에 쓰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침대와 온돌이 문화가 어떻게 다른 것인가? 내가 오늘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2인용 침대의 경우에 이 부부가 또는 애인이 떡치기에는 딱 좋습니다. 즉 부부나 애인이 떡치기에는 딱 좋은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왜 이것이 두 사람이 숙면을 취하는 것은 아니냐 이렇게 볼 것 같으면, 사람이 자면서 이쪽 저쪽을 대굴대굴 구르면서 잡니다. 또 자세도 이쪽 자세 저쪽 자세 바꾸어 주면서 잡니다. 이게 올바른 숙면 자세고 편안한 자세입니다. 그러면 잠을 자는 와중에 곱게 누워 자야 되느냐, 즉 전혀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자야 하느냐, 아니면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움직여 가면서 자야 하느냐, 이런 개념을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잠에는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컨디션과 메커니즘과 그 사람이 모든 이 앞에서 낮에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총체되어서 일어나는 것이 숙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좁은 이 2인용 침대에서 둘이서 누워 자면 사람이 몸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깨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침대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잘 만들어도 그 침대는 울렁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깊은 숙면을 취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설사하니 깊은 숙면을 취했다 하더라도 자신은 깊은 숙면을 취했는지 모르지만은 자신의 짝은 깊은 숙면을 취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요새는 이 침대에다가 이 전기장판을 깔고 또 잡니다. 여러분, 왜 이러시는 겁니까? 아니, 방에는 온도를 놔두고 좁은 침대에 둘이서 갇혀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그렇게 해놓고 자기 짝에게 타박을 합니다. 잠 좀 똑바로 자라. 잠버릇이 왜 그 모양이냐? 내가 너 때문에 한숨도 못 잤다. 왜 이러는 겁니까? 도대체 우리가 왜 이러는 겁니까? 이 침대 문화는 정말로 나쁜 것이고 정말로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되었느냐? 남이 이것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이 침대 문화는 정말로 빨리 바꾸고 침대는 방 안에서 퇴출시켜야 됩니다. 침대를 방 안에서 퇴출시키지 않게 되면 부부간의 사랑도 얕아질 수밖에 없고 부부간의 애정도 얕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떡에 최적화되었다고 해가지고 그게 수면에 최적화된 것은 아닙니다. 떡에 최적화되었다고 해서 깊은 숙면과 깊은 이 잠에 최적화된 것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애인 관계에 있어서 떡 한번 치고 그 방을 나올 것 같으면은 침대가 좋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떡 한번 치고 깊은 숙면을 하기에는 침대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침대는 가장 빨리 퇴출시켜야 할 가장 중요한 요건입니다. 제가 만약에 여가부 장관이 된다면 이 침대 곧바로 퇴출시킬 것입니다. 침대 문화 정말로 정말로 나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침대 문화를 얘기하느냐? 애를 낳으려고 하면 떡을 쳐야 됩니다. 애를 낳고 떡을 치고 박지 않으면, 부부가 서로 박지 않으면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따라서 부부가 많이 박을 수 있고 많이 떡을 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애인과 부부와 다른 점은, 애인은 서로 헤어지면 끝이지만은 그날이 또 끝이겠지요. 뭐 다음날 또 만나서 또 치든지 말든지 그건 또 애인들끼리 하라 하는 얘기고요. 그러나 부부라는 것은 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방에서 그냥 자야 됩니다. 그리고 부부에게는 엄청나게 다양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 침대를 정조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떡을 쳐야 아이가 생기지요. 그리고 쉬어야지요. 이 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쉬는 단계가 올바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굉장히 곤란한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부부라는 것은 쉬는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떨어져 있으면서도 떨어져 있지 않는 것, 이게 바로 부부의 핵심입니다. 여기까지 얘기하고 또 나 좀 이따가 또 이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환갑이 넘어가니까 해야 할 일도 자꾸만 더 생기고 모르는 것도 너무 많고 그렇습니다. 모르는 게 뭐냐? 떡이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떡집에 가서 자세히 떡집 사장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는 게 또 뭔지를 모르겠는데 이 나이를 먹어가 이렇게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건설회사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